귀요미야, 귀요미. 이게 사랑받는 걸 타고났나 봐요. 그러니까 이쁨 받아, 사람들한테.
음,
딱 초딩 마인드인데. <laughs>
네, 박씨 남자분이고요.
네. 귀요미야, 귀요미. 왜 이렇게 애 같지? 아니, 물론 나이가 어리긴 한데 서른한 살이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잖아요.
그쵸, 삼십 대는 아니지.
딱 초딩 마인드인데. <laughs> 좋게 얘기하면 천진난만이겠지만 초딩 같은 아이 같은 성향을 가졌다?
음, 아,
<laughs> 어, 근데 인복이 있는 건지 참 누구한테도 미움이 없어요.
음, 아, 그래요.
사랑받는 스타일.
어, 좋겠다.
왜 해주는 거 없이 미운 사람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음,
근데 오히려 반대거야. 얘는 뭘 해도 사고를 쳐도 이쁘고 귀엽고 이런 걸로 넘어갈 수 있는 거야.
그냥, 음,
그냥 뭐 어머 잘못했어 요 한마디면은 혼내려고 하다가도 못 혼내는 뭐 그런 거야.
음,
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알아서 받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랑받는 걸 타고났나 봐요.
아,
그러니까 이쁨 받아 사람들한테.
음,
이거는 연예인의 기본 요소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연예인을 했어야지. 그 전에는 뭘 해도 잘 안 됐을 거고 뭘 하고 싶은 것도 없었을 거고 별로 특별히 뭘 했던 것 같지는 않아요.
음, 음,
행적이 이것저것 다 건드려 봤으면 봤을까 뭐 하나 뚜렷이 했다라는 소리는 안 나와. 근데 하여튼 이 사람이 연예인 하긴 참 잘했다.
오,
그럼 팔자를 타고났나 보다. 이렇게 나와요.
음,
응. 끼가 어릴 때부터 끼는 많았던 것 같아요.
끼, 어,
응. 남들한테 서는 거를 두려워하거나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
자랑하고 싶은 거? 뭐 이런 거는 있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남들 앞에 쓰는 거를 끼가 많다.
음, 음,
응. 어, 그리고 이 사람 운때가 좋은데요. 어, 내년 되면 더 바빠요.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올해, 내년 점점점 올라가는 상승운이에요.
맞다.
갑자기 반짝 떴다는데? 반짝 별이야?
음,
어, 갑자기 반짝하고 떴대요.
어,
정말 잘하네. 응. 입담도 좋고 소리도 좋고, 그러니까 말 잘하고 뭐 소리도 잘한다 하고 하여튼 그런 쪽으로 풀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래요.
음. 이분이 누구냐면 예전에 우리 한번 보기는 했어요. 간, 간단하게 보긴 했는데, 그 트로트 가수 박지현 씨라고, 박지현 씨 되게 귀염상 남자분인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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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
응, 응, 응. 음, 아, 그래요? 봤어요, 우리? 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 그때도 되게 그냥 엄마들이 많이 예뻐할 상이다라는, 음, 음.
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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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, 그, 이분, 그 옛날에 그 나온산인가? 뭐 거기 나왔던 사람 아니에요?
아, 맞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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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맞아요.
어.
음,
그래, 이분은 타고났어. 정말 사랑을 받는 걸 타고났어.
음,
하는 짓이 그냥 이뻐요, 이뻐요. 아주 그냥 엄마들이 이뻐라 할 상이에요.
어,
근데 재치가 있어요. 어, 나 그때도 얘기했던 것 같아.
음.
말은 좀 얕아. <laughs> 그래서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엠씨도 살짝 하고 싶어 하는데, 음,
<laughs> 아직은 안 돼. 아직은 안 되고 조금 키워서 말하는 언변의 이 화술을 좀 키워서 그렇게 하면은 가능할 수는 있어요.
음. 어, 아니, 어떻게 보면 약간 기아팔사 같은, 트롯계의 기아팔사 같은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, 보니까.
음. 어, 기안팔사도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고 이 사람도 하늘의 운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도 갑자기 반짝 떴죠.
그쵸, 미스터 트롯으로 그냥 하루아침에 딱 떴죠, 이제.
음. 그 전에 뭐 하는 거 없었죠.
그 전에는 존재감이 없었죠, 예.
그쵸? 그럼 비리비리 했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보이는 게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사람도 천운의 기운을 갖고 있어서 그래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갑자기 내가 고생고생 하다가 갑자기 짠 하고 한 방에 빵 이렇게 되는 거죠.
음,
부럽다.
음,
<laughs> 부럽다. 한 방에 빵.
음,
앉아서 그냥 빵.
음.
음, 이 사람 근데 요즘 되게 바쁜가 봐요.
그쵸, 뭐 요즘 뭐 예능 프로그램도 막 이것저것 하고, 어, 어, 뭐 콘서트도 하고 앨범도 얼마 전에 냈더라고요.
아, 예능 나와요? 음, 이 사람은 더 예능이 잘 맞을 텐데.
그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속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근데 엠씨는 아닌 것 같고 약간 몸, 어, 몸 예능 막 약간 이런 쪽으로 하는 것 같아요.
엠씨는 좀 더 키워야 돼. 예, 예, 예. 엠씨는 본인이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걸 좀 늘려야 되고, 너무 얕아.
음,
<laughs> 그래서, 어, 그렇다고 해서 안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나중에.
음, 나중에는 이제 할 수도 있다.
음, 음, 음.
음,
좀 키우면. 근데 이 사람은 내가, 음, 본업은 노래잖아요. 노래하는 것도 멋있고 다 좋은데, 예능 쪽에 잘 맞는 것 같지? <laughs> 방송인?
음, 음,
그러니까 내 본업은 가수지만, 내 주 활동 무대는 방송인? 으로 표현해야 되나?
음,
어, 여러 가지로 많이 출연을 하는, 그래서 바빠질 것 같아요.
어,
내년 되면 더 바쁘다는 소리가 나와요. 어, 올해보다 내년이 더 바쁘고 더 달릴 거다.
음,
근데 잠깐 들어오는 게 하나가 지금 이십오 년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. 한 삼 년 후에 좀 조심해야 되는 수가 들어온다.
어떤 걸로, 어,
시끄럼수, 구설, 뭐 이런 거. 이게 사람이 됐든 뭔가, 응? 사인을 잘못하든 뭐 그런, 그런 이슈가 조금 터지는 게 있으니까 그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.
음,
구설이 나는 게 사인도 보이기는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인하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
내가 뭘 사든 아니면 뭐 이직, 이, 이, 그, 뭐 소속사를 이직을 하, 이, 이, 옮기든 하여튼 뭐 그런 쪽으로 사인이 보여.
음,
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본인한테 손해가 되는 일이 있으니까. 사람 한, 뭐 여자를 만나든 뭘 하든. 이십팔 년, 삼 년 후에 그땐 좀 조심하는 시기다. 그때만 잘 넘어가라. 어, 어, 그리고 이 사람 욕심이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이만큼 자리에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더 앞으로 나가고 싶은 욕심에 이 사람이 가만히 놀고 있는 성격은 아닐 거예요. 더 올라가려고 노력할 거예요.
음,
그래서 올해보단 내년이 더 낫다. 더 바쁘다.
음,
음. 그때 옛날에 내가 나온 사람 봤을 때는 슬리퍼 신고 집 앞에 <laughs> 편의점 가는 걸 봤던 건 기억이 나는데 그럴 시간이 없으시겠네요, 이제는.
맞아요. 음, 어, 그래요? 그 정도로 바빠져요?
네, 내년 더 바쁘실 거예요.
음, 참, 이렇게 엄마들의 사랑을 참 한 몸에 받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. 아, 그냥 그게 사주에 있는 거예요.
타고났어. 음, 끼쟁이 타고났어. 좋겠다.
조심해야 될 거는 그 삼 년 그거 말고는 괜찮으신가요?
네. 음.
음,
뭐 지금 건강도 들어오는 것도 없고요.
음,
음, 지금은 한참 달려야 될 때라 무조건 달리셔야 돼요.
음,
이때 안 달리면 못 달려요.
음,
지금 깔아야 돼요. 판을. 이제부터 시작. 계속 위로 올라갈 시작. 발판.
음.
음, 삼 년 뒤만 조심하시면 돼요.